까마귀 죽은 사람들 근처에 많이 있다니.
예?
진짜인데?
우와, 신기하다.
오.
밑에 뭐, 오!
뭐야 저거? 왜 멈춰?
미안해요.
<laughs> 왜 멈춰?
우와.
뭐냐 이거? 아니, 저 초대장 좀 봐봐.
미안해. 내가 조작을 못하겠어.
아이.
오, 깜짝아!
오, 얘 뭐냐?
쟤네 뭐임?
오, 뭐야. 어. Bad Influence.
Bad Influence. 뭐냐? 노래 왜 좋아?
노래 너무 좋아, 이거. 수록곡인가, 이거?
응, 수록곡. 썬더가 그 타이틀이야.
오, 노래 좋아.
그 앞에 좀 잘 봐줄래?
네.
삐딱하게 보지 말고.
오, 조슈아.
조슈아 솔로곡이다. 좀 틀어봐. 화면을 좀 틀어봐. 어, 됐어, 됐어, 됐어.
네, 자동으로 돌아가, 이게.
아, 뭐야, 자동으로 돌아가네? 아, 구경, 오케이. 뭐야, 저거?
오, 조슈아 노래 좋다.
뭐냐, 저거? 오. <clears throat>
오. 야, 준수로.
노래 뭐냐? <laughs> 노래 좋은데? 저 설마 쌍둥이 자리라서 저렇게 동상 두 개 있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우와.
뭐야? 올라간다. 우와, 뭐 천국으로 가는 계단이?
신발.
아, 역시.
좋다. 아, 승관 노래 왜 이렇게 좋아? 우와.
노래 좋은데? 이거 제작하는데 돈 좀 많이 썼겠다. 초대장 있다.
우와, 노래 개 좋다.
멋있다!
미쳤다, 노래 개 좋다, 노래.
야, 노래 잘 부른다. 힙합 맞아?
노래 개 좋아.
1호 유명한 거 나오냐, 설마? 응. 우와!
우와.
야, 노래 좋은데?
야, 열심히 할 때 지루하지 않겠다.
그니까.
오,
야!
우와.
야, 이거 좋다.
야, 완전.
하늘, 뭐야. 도시 아래 불꽃이? 도시,
오, 고양이.
아, 아니, 어? 저거 뭐라 써져 있는 거야, 저거. 자꾸 뭐라 써져 있는데? 자꾸 떡밥을 흘리는데? 아, 일단 계속 보자. 야, 이거 와!
어디야?
뭐야? 야, 노래가 다 예상 밖인데? <laughs> 노래가 진짜 다 예상 밖인데?
응. 노래가 진짜 너무 좋다. 그냥 생각했던 것보다.
아, 이게, 아니, 다 끝나고 말해줄게. 야, 노래 잘 만들었다.
아, 노래 너무 좋다.
너무 잘 만들었다.
우지가 또 힘 조절을 실패했구나. 와.
이거 인정한 거다.
예? 응.
뭐, 느낌이 그래. 걔 그, 제목에 우연에서 우자 지워져 있었잖아. 아니네? <laughs> 아니네? <laughs>
오, 우지 노래 미쳤어.
봐라. 아.
운명이래.
오, 야.
응, 좋기다. 윤정훈이잖아.
너 인정하는 거지?
이 노래 너무 좋다.
미쳤나봐.
오.
와.
와. 어지러워.
야, 어지러워, 어지러워. <laughs> 네? 아, 졸리지 마, 더 어지러워. <laughs> 졸리지 마.
아니, 누구 노래야?
민규다, 민규.
민규.
야, 이거, 와. 이런 힙합 스타일 너무 좋잖아. 이번 거 거를 타선이 없다. 이제 에스쿱스 거.
와, 야, 이게 뭐냐?
와.
네?
와, 미쳤나봐. 와, 진짜. 와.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와.
와.
오.
진짜 미쳤나봐.
미쳤다. 썬더 궁금하다.
미쳤나봐.
이게 수록곡이지, 단체 수록곡.
어.
썬더.
썬더가 다, 이게 타이틀이야, 이제. 네? 당황했어.
오!
우와.
좋은데?
<laughs> 우와.
난 이런 느낌 좋아. 오, 끝났다.
우와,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미쳤다. 잘 됐으면 좋겠다. 10주년인데.
근데 잘 될 것 같아.
이번 스밍할 때 근데 진짜 안 지루할 것 같아.
노래가, 퍼포먼스가 안 그려져.
뭔가.
모르겠어. 어떻게 할지. 배드 인플루언서가 난 진짜 의외였어.
아무튼 끝! 영상 끝!
끝.